건배!
건배!
아, 죽인다!
그건 그렇고 놀랐어요. 분명히 대학 간 줄 알았는데.
아, 집안 사정이 있어서 작년에 대학 그만두고 취직해서 지금은 영업해.
그랬나요? 고생 많으셨네요.
아니야. 우울한 이야기는 됐으니까 어서 먹어. 오늘은 내가 쏜다!
감사합니다, 선배!
야, 너 너무 웃는다.
<laughs> 그치만 파기양이라고 불리던 선배가 토끼라니.
회사에서 작은 화재가 있었는데 휠체어에 탄 사원을 도와줬더니 토끼라고 불리게 됐더라고.
<laughs> 그게 뭔가요?
나도 하나도 모르겠다. 그보다 넌 어때? 뭔가 바뀐 건 있어?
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.
그 할머니가? 그럼 할머니 반지의 진짜 주인이 살아있었어?
네, 저도 깜짝 놀랐어요.
그래서 어떻게 됐어?
고백까지 반지를 돌려주러 갔어요. 하지만 그 사람이 이건 제가 갖고 있으라고 해서요.
돌려주지 않았구나.
네.
팔면 꽤 돈이 됐을 텐데.
할머니한테 혼날 거예요.
그 반지를 찾아낸 보석상 대단하네.
네!
보석상이라.
보석상이 왜요?
아니, 보석점을 찾고 있었거든.
혹시 선배 결혼하세요?
야, 목소리 너무 커.
축하드려요!
그런 거 아니야.